최근 온라인에 조회수 약 400만을 넘는 한 연구소에 대한 의문의 영상이 있습니다. 동영상에서 본 실험들을 실제로 하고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1984년도부터 시작된 저희 연구소는 인류 평화를 위한 모든 유익한 가능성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구체적 대답을 꺼리는 연구소장. 과연 이곳에서는 어떠한 실험들을 하고 있을까?
제가 연구 중인 건 커뮤니케이션과 관련된 신기술입니다. 영상통화 아시죠? 그거 저희가 한 20년 전에 개발한 거고요.
이건 생물의 생각을 음성으로 전환하는 컨버터이고요.
웃기고 있네 이놈. 어젯밤에 연구소장님 여자친구 연구소에 데리고 온 거 아냐? 완전 이뻐. 너는 뭐하냐?
예, 대화도 가능합니다.
이건 내 자기 영상 출력 시스템인데요. 예, 생각하는 대로 다 표출됩니다. 다, 잡생각까지 다 표출됩니다. 예.
Ein Nickerchen von 5 Minuten entspricht so einem Schlaf von 10 Stunden. Kamera läuft. Was für ein Albtraum.
실제로 이런 기술들이 상용화되고 존재할 수 있는 걸까요? 우리는 기술을 최초로 실현시키는 부서의 연구원을 찾아가 인터뷰했습니다.
Quand vous regardez ça, vous croyez que c'est une réalité, qu'on vous montre ça. Donc, c'est moi qui fais réussir que ça, c'est pas faux. C'est une réalité qu'on vous montre ici. Donc c'est pour cela qu'on vous montre ça, c'est ça. C'est pitié, toi. C'est bon ça.
공개를 꺼려 명확한 대답을 듣지 못한 채 우리는 한 곳의 자료실을 소개받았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허황된 곳이 아닐 수 있다라는 결정적 기술과 증거가 있었습니다. 과연 이 최신 기술이 오래전 이곳에서 개발됐다면 이곳을 움직이는 사람들은 누구이고 이러한 기술을 만들어 궁극적으로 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새로운 가능성을 실현시켜 인류를 위한 기술을 만든다는 것에 있었습니다. 우리가 겪게 될 이들의 다음 가능성은 무엇인가?